십 분 만에 끝내는 빅데이터 수학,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ADsP 기출문제 십구 회, 핵심 키워드 과목 일 편, 객관식 일 번에서 팔 번까지, 단답형 일, 이 번입니다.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를 위한 이번 강의의 핵심 키워드는 암묵적 지식, 기업 내부 데이터베이스, 형식적 지식, 빅데이터 시대의 위기 요인, 위기 요인에 대한 통제 방안, 메타데이터, 정성적 데이터, 정량적 데이터, 데이터 사이언스, 유전 알고리즘입니다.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ADsP 기출문제 객관식 일 번. 암묵지가 아닌 것은? 정답은 사 번 회계 재무 관련 대차 제조표에 요구되는 지식의 매뉴얼입니다. 데이터는 지식 경영의 핵심 이슈인 암묵지와 형식지의 상호작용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암묵지는 개인에게 축적된 내면화된 지식을 조직의 지식으로 공통화합니다. 형식지는 언어, 기호, 숫자로 표준화된 지식을 개인의 지식으로 연결화합니다. 암묵지와 형식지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묵지는 학습과 체험을 통해 개인에게 습득되어 있지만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지식입니다. 김장김치 담그기, 자전거 타기가 암묵지의 예가 됩니다. 암묵지의 특징으로는 사회적으로 중요하지만 개인에게 체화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 표출되어 다른 사람에게 공유되기 어려움이 있습니다. 공통화와 내면화로 상호작용이 됩니다. 형식지는 교과서, 매뉴얼, 비디오, 디비와 같이 형상화된 지식을 의미합니다. 교과서와 비디오, 디비가 형식지의 예가 됩니다. 유형의 대상이 있기 때문에 지식의 전달과 공유가 매우 용이한 점이 형식지의 특징이 되며 표준화와 연결화로 상호작용이 됩니다. ADsP 기출문제와 관련된 변형 문항을 함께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지식 및 지식 기반 자산은 형식지와 암묵지로 나누어진다. 다음 중 암묵지의 예로서 부적절한 것은?
정답은 사 번입니다. 암묵지의 예로는요, 고려청자 만드는 비법, 간장의 맛을 결정한다는 시어머니의 손맛, 연봉이 수억에 달한다는 보험 설계사의 영업 비밀입니다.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ADsP 기출문제 객관식 이 번. 기업 내부 데이터베이스 중 기업 전체가 경영 자원을 효과적으로 이용하기 위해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경영의 효율화를 기하기 위한 수단으로 정보의 통합을 위해 기업의 모든 자원을 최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기업 경영 정보 시스템은? 정답은 사 번 이알피입니다. 기업 내부 데이터베이스에서 먼저 이알피는 인사, 재무, 생산 등 기업의 전 부분에 걸쳐 독립적으로 운영되던 각종 관리 시스템의 경영 자원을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재구축함으로써 생산성을 극대화하려는 경영 혁신 기법을 의미합니다. 즉, 전사적 자원 관리입니다. 씨알엠은 고객관계 관리라고도 합니다. 기업이 고객과 관련된 내외부 자료를 분석, 통합해 고객 중심 자원을 극대화하고 이를 토대로 고객 특성에 맞게 마케팅 활동을 계획, 지원, 평가하는 과정입니다. 씨알엠은 최근에 등장한 데이터베이스의 마케팅의 일 대일 마케팅, 관계 마케팅에서 진화한 요소들을 기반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에스씨엠, 기업에서 원재료의 생산, 유통 등 모든 공급망 단계를 최적화해 수요자가 원하는 제품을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제공하는 공급망 관리를 뜻합니다. 에스씨엠은 부품 공급업체와 생산업체, 그리고 고객에 이르기까지 거래 관계에 있는 기업들 간 아이티를 이용한 실시간 정보 공유를 통해 시장이나 수요자들의 요구에 기민하게 대응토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케이엠에스, 기업의 환경이 물품을 주로 생산하던 산업사회에서 지적 재산을 중요성이 커지는 지식사회로 급격히 이동함에 따라 기업 경영을 지식이라는 관점에서 새롭게 조명하는 접근 방식입니다. 즉, 지식관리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ADsP 기출문제와 관련된 변형 문항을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기업 내부 데이터베이스의 활용과 가장 관련이 없는 것은?
정답은 삼 번 아이티에스입니다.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ADsP 기출문제 객관식 삼 번. 다음 중 용어와 의미가 잘못 연결된 것을 모두 고르시오. 정답은 삼 번 A, B, C입니다. 기업 내부 데이터베이스에서 오엘에이피는 정보 위주의 분석 처리를 의미하며 다양한 비즈니스 관점에서 쉽고 빠르게 다차원적인 데이터에 접근하여 의사결정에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오엘티피는 호스트 컴퓨터와 온라인으로 접속된 여러 단말 간의 처리 형태의 하나입니다. 통계 분석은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지원하기 위한 리포트 중심의 도구이며, 데이터 마이닝은 대용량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관계, 규칙, 패턴을 찾는 과정을 말합니다. 오엘티피와 오엘에이피의 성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엘티피는 호스트 컴퓨터와 온라인으로 접속된 여러 단말 간의 처리 형태의 하나입니다. 여러 단말에서 보내온 메시지에 따라 호스트 컴퓨터가 데이터베이스를 액세스하고 바로 처리 결과를 돌려보내는 형태를 말합니다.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를 수시로 갱신하는 processing을 의미합니다. 오엘에이피는 정보 위주의 분석 처리를 의미하며 다양한 비즈니스의 관점에서 쉽고 빠르게 다차원적인 데이터에 접근하여 의사결정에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오엘티피에서 처리된 transaction 데이터를 분석해 제품의 판매 추이, 구매 성향 파악, 재무회계 분석 등을 processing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엘에이피는 데이터 조회 위주를 의미합니다. ADsP 기출문제와 관련된 변형 문항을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위주의 처리를 의미하며 다양한 비즈니스 관점에서 쉽고 빠르게 다차원적인 데이터에 접근하여 의사결정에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얻게 해주는 기술을 의미하는 시스템으로 알맞은 것은? 정답은 이 번입니다.
데이터분석 준전문가 ADsP 기출문제 객관식 사 번. 데이터에 대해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 형식지는 개인의 체화된 비밀스러운 지식이다 입니다. 형식지는 교과서, 매뉴얼, 비디오, 디비와 같이 형상화된 지식을 의미합니다. 유형의 대상이 있기 때문에 지식의 전달과 공유가 매우 용이하며 표준화와 연결화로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암묵적 지식과 형식적 지식의 상호작용은 개인의 암묵적 지식을 언어나 기호, 숫자 등의 형태로 표출화하여 현장 경험을 통해 개인에게 축적된 내면화된 지식을 조직의 지식으로 공통화하고 이를 다시 다른 개인의 본인의 지식에 연결하여 그 바탕 위에서 새로운 경험을 부과하여 다시 내면화하는 과정이 반복되는 상호 순환작용을 통해 조직의 지식이 증대됩니다. ADsP 기출문제와 관련된 변형 문항을 함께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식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입니다. 형식지는 유형의 대상이 있기 때문에 지식의 전달과 공유가 쉬워집니다. ADsP 기출문제 객관식 오 번. 책임 원칙 훼손의 사례로 알맞은 것은? 정답은 일 번 범죄 예측 프로그램을 통해 범죄 전 체포입니다. 빅데이터 시대의 위기 요인은 첫 번째, 사생활 침해입니다. 이에 대한 예로는 에스엔에스에 실시간으로 여행 사진을 올린 사람의 집에 도둑이 든 사건 발생이 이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로는 책임 원칙 훼손입니다. 신용도와 무관하게 대출이 거절되는 경우 영화 마이너리티 리포트에 나오는 것처럼 범죄 예측 프로그램에 의해 범행을 저지르기 전에 체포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데이터 오용입니다. 음반 판매량이 본사에 과장 보고되어 생산량이 오버되는 경우입니다. 미국 연방거래위원회의 소비자 프라이버시 보호 삼 대 권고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업은 상품 개발 단계에서부터 소비자 프라이버시 보호 방안을 적용하라. 기업은 소비자에게 공유 정보 선택 옵션을 제공하라. 소비자에게 수집된 정보 내용 공개 및 접근권을 부여하라입니다.
위기 요인에 대한 통제 방안으로는 첫 번째로는 동의에서 책임으로입니다. 빅데이터에 의한 사생활 침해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부족한 측면이 많아 좀 더 포괄적인 해결책으로 동의제를 책임제로 바꾸는 방안을 제안합니다. 개인정보 제공자의 동의에서 개인정보 사용자의 책임으로 바꾸는 방안입니다. 두 번째로는 결과 기반 책임 원칙 고수입니다. 책임 원칙 훼손 위기 요인에 대한 통제 방안으로는 기존의 책임 원칙을 좀 더 보강하고 강화합니다. 세 번째로는 알고리즘 접근 허용입니다. 데이터 오용의 위기 요소에 대한 대응책으로 알고리즘에 대한 접근권을 제공하여 알고리즘의 부당함을 반증할 수 있는 방법을 명시해 공개할 것을 주문합니다. 알고리즘을 해설할 능력을 가진 전문가인 알고리즘미스트가 필요하게 됩니다. ADsp 기출문제 변형 문항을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빅데이터의 위기 요인 통제를 위해 논의되고 있는 방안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부적절한 것은? 정답은 일 번입니다. 개인정보 활용에 대한 동의제를 책임제로 전환하는 것은 사생활 침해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입니다. 책임 원칙 훼손 위기에 대한 통제 방안으로는 결과에 대해서만 처벌하는 책임 원칙을 좀 더 보강하고 강화하는 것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ADsp 기출문제 객관식 육 번. 빅데이터의 특징으로 적절한 것은? 정답은 남아이었습니다. ADsp 기출문제와 관련된 변형 문항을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빅데이터의 위기 요인을 통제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입니다. 데이터가 분석의 결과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거나 결과를 설명하기 힘들더라도 데이터 분석을 통한 의사결정은 불확실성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ADsp 기출문제 객관식 칠 번. 옳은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메타데이터와 인덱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데이터에 관한 구조화된 데이터로 다른 데이터를 설명해주는 데이터를 메타데이터라고 합니다. 데이터를 표현하기 위한 목적으로는 사용되는 메타데이터의 가장 좋은 예는 에이치티엠엘 태그입니다. 메타데이터의 또 다른 목적은 데이터를 빨리 찾기 위한 것으로 컴퓨터에서 정보의 인덱스 구실을 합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도 이러한 메타데이터가 잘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의 일반적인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된 데이터는 동일한 내용의 데이터가 중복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데이터 중복은 관리상의 복잡한 부작용을 초래합니다. 저장된 데이터는 자기 디스크나 자기 테이프 등과 같이 컴퓨터가 접근할 수 있는 저장 매체에 저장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데이터베이스는 기본적으로 컴퓨터 기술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공용 데이터는 여러 사용자가 서로 다른 목적으로 데이터를 공동으로 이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용량화되고 구조가 복잡한 것이 보통입니다. 변화되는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내용은 곧 데이터베이스의 현 상태를 나타냅니다. 다만 이 상태는 새로운 데이터의 삽입, 기존 데이터의 삭제, 갱신으로 항상 변화하면서도 항상 현재의 정확한 데이터를 유지해야 합니다. ADsp 기출문제 객관식 팔 번. 정량 데이터가 아닌 것은? 정답은 사 번 문자입니다. 정량 데이터는 도형, 그림, 숫자입니다. 객관적 사실로부터 데이터를 살펴보면 그 형태에 따라 언어, 문자 등으로 기술되는 정성 데이터와 수치, 기호, 도형으로 표시되는 정량 데이터로 구분됩니다. 지역별 온도, 풍속, 강우량과 같이 수치로 명확하게 표현되는 정량 데이터는 데이터의 양이 크게 증가하더라도 이를 관리하는 시스템에 저장, 검색, 분석하여 활용하기가 매우 용이하나 설문조사의 주관식 응답, 트위터나 페이스북, 블로그 등에 올린 글 등과 같은 정성 데이터의 경우 그 형태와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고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들을 저장, 검색, 분석하는 데에 상대적으로 많은 비용과 기술적 투자가 수반된다는 점에서 양자는 구분되게 됩니다.
ADsP 기출문제와 관련된 변형 문항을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량적 데이터의 예로 틀린 것은? 정답은 일 번 만족도입니다. ADsP 기출문제 단답형 일 번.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해내는 학문이며 비전형 또는 비전형을 막론하고 인터넷, 휴대전화, 감시용 카메라 등에서 생성되는 숫자와 문자, 영상 정보 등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를 대상으로 하며 분석뿐 아니라 이를 효과적으로 구현하고 전달하는 과정까지를 포함한 포괄적인 개념 등에 대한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정답은 데이터 사이언스입니다. 데이터 사이언스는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해내는 학문으로 분석뿐 아니라 이를 효과적으로 구현, 전달하는 과정까지를 포괄한 개념입니다. Data scientist는 빅데이터의 세계에서 의미 있는 발견을 할 수 있도록 훈련된 호기심을 가진 전문가입니다. 가트너는 data scientist의 역량으로 데이터 관리, 데이터에 대한 이해, 분석 모델링은 분석론에 대한 지식, 비즈니스 분석은 비즈니스 요소의 초점이라고 했으며 소프트 스킬을 커뮤니케이션, 협력, 리더십, 창의력, 규율, 열정이라고 하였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의 역할로는 데이터 사이언스는 전형 또는 비전형을 막론하고 인터넷, 휴대전화, 감시용 카메라 등에서 생성되는 숫자와 문자, 영상 정보 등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를 대상으로 합니다. 분석뿐 아니라 이를 효과적으로 구현하고 전달하는 과정까지를 포함한 포괄적인 개념으로 데이터 공학, 수학, 통계학, 컴퓨터 공학, 시각화, 해커의 사고방식, 해당 분야의 전문 지식을 종합한 학문입니다. 비즈니스의 성과를 좌우하는 핵심 이슈에 답을 하고 사업의 성과를 견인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중요한 역량 중 하나인 소통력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하드 스킬과 소프트 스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 스킬은 빅데이터에 대한 이론적 지식으로 관련 기법에 대한 이해와 방법론을 습득해야 합니다. 분석에 대한 숙련으로는 최적의 분석 설계 및 노하우의 축적입니다. 소프트 스킬은 통찰력 있는 분석으로 창의적 사고, 호기심, 논리적 비판이 있으며 설득력 있는 전달로는 스토리텔링, visualization이 있으며 다 분야 간 협력으로는 커뮤니케이션이 이에 해당됩니다.
ADsp 기출문제와 관련된 변형 문항을 함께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데이터 사이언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부적절한 것은? 정답은 일 번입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핵심 구성 요소로는 Analytics, 아이티, 비즈니스 분석입니다. ADsp 기출문제 단답형 이 번. 빅데이터 활용 사례에서 최대 시청률을 얻으려면 어떤 프로그램을 어떤 시간대에 방송해야 하는가? 라는 문제의 해결을 위해 사용될 분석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은 유전 알고리즘입니다. 진화의 핵심 원리인 자연선택과 유전자의 개념을 이용한 최적화 기법으로 유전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유전 알고리즘은 최적화가 필요한 문제의 해결책을 찾는 데에 사용되는 분석입니다. 교차와 돌연변이 등 진화론 아이디어를 도입한 계산 방식을 진화 연산이라고 합니다. 집단성은 개체 다수를 집단으로 설정해 동시에 탐색할 때 병렬 연산을 합니다. 탐구 가능성은 탐색 공간, 설명 변수와 목적 변수 등이 취할 수 있는 값의 범위를 자세한 사전 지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양성은 집단에 있는 개체의 다양성으로 노이즈와 동적 변화에 적응성을 갖게 되므로 견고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십 분 만에 끝내는 빅데이터 수학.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